여행하기 좋은 날 몽월령입니다. 아, 오늘은 짜잔, 진달래꽃으로 유명한 장소죠. 고려산에 왔습니다. 예, 고려산 같은 경우는 이제 해발 사백삼십육 미터라고 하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이곳이 가장 유명한 때가 진달래가 피는 시기인 사월 중순부터 한 사월 말일까지가 좀 많이 유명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와 있는 장소가 바로 이러한 진달래 군락지에 있고요. 어, 이곳 같은 경우가 진달래가 상당히 예쁘게 펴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산 능선을 따라서 쭉 피고요. 예, 지금 보신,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는 전망대가 있어서 데크길에 있어서 걸을 수 있고요. 오늘은 사람이 많지가 않죠. 예, 여기가 정식 등산 코스는 코로나로 인해서 막았다고 하는데요. 그거 말고 이제 비 루트로 해서 올라왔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오지를 못한 것 같아요. 많이 돌아가시는 것도 볼 수 있고, 그래도 이제 이곳을 많이 찾거나 아시는 분들은 예, 그거를 이제 벗어나서 이렇게 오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이 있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. 아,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진달래는 다 만개한 상태예요. 거의 팔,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만개한 상태고, 어, 아마 이곳이 이제 사월 말까지 통제한다고 하니까 음, 진달래가 다 진 다음에는 오실 수 있을 텐데, 그 반대편에 이제 철쭉 군락지가 있더라고요. 여기 거기는 이제 심어 놓은 것 같은데 그곳에서 이제 가셔서 철쭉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꼭 이게 진달래가 졌다고 해서 실망하시지 마시고 철쭉 필 시기에 한번 맞춰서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제가 살짝 안내를 해드리는 거고요. 아, 이곳에 오신 다음에는 이제 백련사라는 곳도 있어요. 예, 백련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찰인데, 뭐 거기에는 잠긴 전설이 이제 그 다섯 개의 연꽃을 날렸을 때 그 하-, 하얀색 연꽃이 떨어진 장소라고 해서 백련사라는 곳이 있고, 그 근처에는 청련사라는 곳도 있어요. 거기는 이제 청색 연꽃이 이제 떨어진 곳에서 세워진 곳이 바로 청련사라고 하고요. 그 옆에는 근처에는 저 낙산사라는 곳도 있거든요. 그 적석사, 아, 적석사라고 있는 곳이 있거든요. 적석사 같은 경우에는 낙조 전망대에서 바라본 풍경이 제법 예쁘기 때문에 한 번쯤은 와보실 만한 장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저 고려산 진달래 군락지에 대해서 살짝 보여드렸고요. 어, 나중에 기회가 되시고, 어, 올해가 아니더라도 내년이 됐든 아니면 또 올해 지났을 때 이제 진달래 시기를 놓치셨으면은 철쭉필 시기에 한번 오셔서, 어, 사진을 담거나 여행을 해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일 것 같아서 한번 안내를 해드렸고요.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아마 방송을 종료하고요. 차후에는 더 좋은 여행지로 해서, 어, 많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
예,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